자, 7번에서는 내가 뭘 설명하고 싶어 넣었냐면은 되게 특이한 내용이 있어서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넣어놓은 거거든. 자, 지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되고 있고요. 자, 요 범위에서 요렇게 지금 정의가 되어 있고, 요 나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수록을 해놨어. 그랬을 때 일단 가조건 보면은 얘는 뭐가 되니 얘들아? 정의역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나와 있잖아. 그럼 치역의 범위는 어떻게 되니? 얘를 우리가 y라고 만들어준다면은 y의 범위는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지. 그럼 이거 반원이네 얘들아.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올 거야. 이렇게. 보이니? 얘가 1이고. 근데 얘를 잘 봐. 이 조건을 잘 해석해야 돼 얘들아. 얘는 거기에 필기를 좀 해놓으세요. 아, 필기 돼 있거든? 이게 무슨 형태냐면요. 형태가 앞으로 너네가 이런 거를 딱 보고 있으면은 아, 얘는 여기에 있는 이 P가 주기구나. 얘 주기만큼 계속 그래프가 똑같이 반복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는 이 P는 우리가 영어로 주기를 period라고 그러지. 그치? 그리고 이 P는 최소인 양수라고 정의를 해줘. 이거는 정의입니다. 왜냐면 양수인데 주기니까 주기를 마이너스 2라고는 얘기할 수 없을 거 아니야. 주기가 2씩 반복돼요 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 지금 보면은 주기가 2라는 거야. 그럼 얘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만 그래프가 정의가 되어 있었잖아. 근데 이 하필이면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은 2가 돼 얘들아. 그럼 잘 봐봐. 마이너스 1일 때 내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했을 때 얼마가 나와? 여기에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F1이 F-1이랑 똑같아지지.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여기서 같은 주기니까 이게 똑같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프상 우리가 봤을 때. 그러면은 F0을 한번 볼까 얘들아? F0? F0을 집어넣게 되면은 0 집어넣었을 때 F2랑 똑같아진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정의가 된다라는 거지. 자, F2를 한번 정의해볼까? F2는 F0이 1이었으니까 여기 그래프가 똑같이 여기에 찍힌다라는 거지. 그치? 이게 지금 2일 때야. 그러면은 1.1, 1.2, 1.3, 1.4, 1.5, 1.6 다 대입하면은 여기 있는 애들이 그대로 쫙 이렇게 똑같은 주기의 값들을 가지게 됩니다. 쫙 올라가지 않겠냐? 같은 방식으로 여기 있는 애들도 쫙 우리가 2씩 땡겨보게 되면은 모양이 이런 식으로 또 패턴이 반복이 되겠네요. 그치? 또 여기에 그러면 값이 얼마가 되겠어? 3이 되겠지? 2씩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여기에 또 생기겠지. 이렇게 계속 2씩 주기로 반복이 돼갖고 여기도 그래프가 또 생기겠지. 얼마큼? 마이너스 30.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최소인 양수라고 정의를 해준 이유가 뭐냐면은 사람마다 선생님 저는요 이 모양이 반복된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맞잖아 얘들아. 이런 모양들이 반복된다라고 볼 수 있잖아 누군가는. 그럼 그땐 주기를 뭘로 보고 있어 이 사람은? 얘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뭐냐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될 테니까 그때 그 사람은 주기를 4로 보겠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은 난 이렇게 주기로 반복되는 거 볼래. 그럼 그때는 그 사람은 뭘로 보겠어? 주기를 6으로 보겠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P라는 거는 2, 4, 6, 8 이런 게 다 성립이 가능한데 주기 함수를 정의할 때 여기 있는 P값은 가장 반복되는 패턴의 최소 단위 유닛으로 본다는 거야. 최소 유닛, 반복되는 패턴의 최소 유닛만 갖고 얼마만큼 구간씩 걔가 반복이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값을 우리가 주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게 나와 있으면은 아 얘는 주기 함수겠구나 라고 얘기해 주면 되는 거야. 그럼 대표적으로 너네가 수원에서 배운 주기 함수가 있어. 뭐니? 뭐야? Y는 sin x, y는 cosine x, 그 다음에 y는 탄젠트 x. sin, 코사인, 탄젠트가 다 주기함수로 표현될 수 있어. 그럼 얘는 sin x는 항상 얼마 주기로 반복돼? 180도 주기로 반복되는 거 알아? 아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저기 360도 주기로 계속 반복되지. 코사인도 어떻게 돼? 360도 주기로 반복되지. 탄젠트는 어떻게 반복되냐? 180도마다 계속 반복되지. 그치? 왜냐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얘는 점근선이 있으니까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탄젠트 x도 원점 대칭 함수니까 얘 뭐냐 저거 홀함수 되는 거 보이냐? 홀함수? 그 다음에 sin x는 지금 보니까 어떤 형태로 보이냐? 원점 대칭 함수인 거 보여? 코사인 x 보이냐? 대칭 함수인 것도 보여? 얘는 짝함수가 되겠네. 오케이? 어쨌든 이런 애들도 지금 주기함수 조건으로 다 써주게 되면은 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x 플러스 2파이는 fx가 된다. 우리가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360도를 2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 보여? 2파이 라디안이라고 표현했던 거 보이지? 성우 이거 배웠지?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fx 플러스 2파이는 fx가 된다. 그러니까 2파이가 주기가 되는 거야. 여기서는 2파이가. 탄젠트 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fx 플러스 파이는 fx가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은 아, 이라는 값이 주기구나 너네가 딱 인식을 하면 돼. 자, 문제 보세요. 이제 이거랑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도록 한대. y 절편이 1이야. 그리고 양수 조건이라고 나와 있어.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야 된대. 어떻게 돼야 되겠냐 그러면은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냐? 그치? 그럼 언제가 되겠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어차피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교점이 하나가 더 안 생기겠지. 그럼 어디를 지날 때가 되겠냐? 마이너스 3,0을 지날 때가 되겠네. 그럼 그때 기울기를 구하라 그러면은 x가 3 증가할 때 y가 1 증가하니까 그때 양수 a값은 3분의 1 돼준다 라고 우리가 써주면 되겠네요. 됐어? 그래서 요거 하나 갖고 가시라고요. 예. 예. 함수 표현법을 여러 가지 배웠어. 홀함수도 배웠고 짝함수도 배웠고 그리고 하나 더 배운 거야. 이제 주기함수라는 표현법도 배운 거야. 그래서 거기다가 같이 좀 적어두세요, 얘들아. 이거 두고두고 써먹어야 돼. 자, 홀함수 조건. 홀함수는 우리가 원점 대칭이에요. 거기 같이 정리해 놓으세요. 홀함수는 f-x는 마이너스 fx 조건을 만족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짝함수는 우리가 y축 대칭인데 f-x는 fx라는 관계식을 만족하는 애. 그 다음에 주기함수는 fx 플러스 p는 fx를 만족하는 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해놔, 얘들아. 수능 보려면은 반드시 중요한 세 가지 함수식입니다. 이 관계식 세 가지는 꼭 적어놔야 돼, 얘들아. 진도 나가느라고 수고하셨고요, 과학강. 과제로 얘를 풀어서 나한테 검사를 맡으세요. 언제까지 하는 걸로 할까? 당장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하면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하면 좀 촉박하지? 그치? 전체 내가 27문제를 수록을 해놨어요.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제외야. 딱 학교 시험 중간고사 시험 범위로만 구성되어 있고 나랑 수업했던 문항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나한테 제출하는 걸로 할까? 금요일까지 해갖고 올 수 있는 사람들은 금요일까지 해갖고 오시고요. 일단 늦어도 월요일까지는 제출을 해주세요. 이거 풀어갖고. 그리고 해설본도 다 있으니까 여기에 내가 출처를 다 적어놨어. 이렇게 0101에 1번이다. 몇 번, 몇 단원에 몇 번에 다 수록을 해놨으니까 꼭 이거 풀고 채점까지 해서 나한테 제출해주세요. 이름 써갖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